자, 형식 지정자를 사용한 이제 출력, 이 printf 문에서 그렇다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퍼센트 디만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일, 이, 삼, 사. 어. 그다음에 플러스를 사용해서 부호를 지정할 수 있다. 여기. 음, 그다음에 이제 폭 지정, 어, 열 자리에다가 어, 해라 이거고. 앞에다 영을 집어넣으면은 남는 데를 다 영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여기 중에 요거. 여기 에, 폭과 왼쪽 정렬을 지정한다. 요거. 어, 그다음에 여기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주잖아요. 그죠? 그 마이너스라고 하는 게 왼쪽 정렬, 왼쪽 정렬. 요 플러스라는 게 부호 지정. 이런 거 기억하시고. 어, 나머지 이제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 되죠. 음. 너무 막 또 여기에 몰두하면 안 돼. 이런 거는 이제 자꾸 프로그램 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야지 이걸 막 어, 외워서 할 것까지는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실수형 값은 주로 어, F나 E를 사용한다. F. 어, 더블형으로 R이 오 점 영 들어갔고요. 여기 피아이가 삼 점 일사 일오구 여기 들어갔단 말이에요. 초기화했어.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 퍼센트 F인 넓이는 퍼센트 F입니다. 여기 오 점 영이 들어갔잖아. 그, 그 다음에 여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오 곱하기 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오 점 영영영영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 다음에 넓이는 이렇게 됐다. 이게 실수인 경우에, 어, 오 점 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개가 붙어 나온다. 음. 근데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보-, 한번 해봐야 돼요. 이런 거는 뭐 꼭 막, 어, 외워야 되는 거 그런 건 아니고. 자, 오 점 영인 경우에 반지름이 여기 넘어가고 넓이, 예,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퍼센트 이를 주었을 적에는, 음, 표시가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어, 여기 값이 여기 퍼센트 퍼센트. 그 다음에 F 이로, 어, 대문자 이로. 자, 이런 방식으로, 어, 실수형 값을 출력한다, 어? 하는 거 테스트 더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또 실행을 시켜보죠. 뭐. 어, 실행시켜보고 자, 여기 보세요. 반지름 오 점 영인 여기 오 점 영, 오 점 영이 오 점 영영영영 이렇게 들어가는 거. 어? 그 다음에 여기 삼 점 일사일오구를 곱하니까 이게 우리 파이 r 제곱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에, 나오는 거야. 예, 이거 한번 보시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어, 여기 마이너스 백일이삼 점 사오육 요게 이제 그 어, 대문자 E를 썼을 적에는 이렇게 된다. 소문자를 썼을 때는 이렇게 된다. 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출력이 시- 어, 소문, 어, 그러니까 실수의 출력이 에, 이렇게 된다. 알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형식 지정자를 사용한 출력 print F문인 경우에 어, 여기 퍼센트 D F를 사용해서 소수점 이하 여섯 자리로 지정했다. 여기 십 점 육 총 열 자리 중에서 소수점 이하를 여섯 자리로 맞춰라. 이거 소수점 이하 세 자리. 그 다음에 소수점 이하 일로 하고 어, 반올림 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호 지정. 왼쪽 정렬. 여기 요거 주시, 주의하라고. 마이너스일 때 왼쪽 정렬. 그 다음에 왼쪽 정렬과 부호 지정할 적엔 마이너스 플러스 넣어야 되고. 음, 나머지 이제 한번 여러분들이 쭉 보세요. 어? 보시고, 아, 예, 이런 형식 지정자를 쓰는구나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는 거다. 문자와 문자열과는 주로 퍼센트 C하고 퍼센트 S를 냅니다. 그 다음에 요거 문자형 변수일 때는 이렇게 홑따옴표고, 여기 문자열일 때는 쌍따옴표. 어? 그다음에 여기 이제 문자열을 뜻하는 string, string, string S. 그다음에 char C. 그래서 문자열 A를 여기다가 어, 출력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 A 출력한다고. 여긴 에이비가 문자열이니까 string, 문자열로 가라니까 AB 출력하고, 요건 AB 한 칸 띄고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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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게 다 아, 문자열이에요. 그래서 문자열로 가라니까 간 거고. 물론 여기 이제 역슬래시 n이 있으니까 다 엔터 하나씩 맞은 거, 맞은 거고. 그 다음에 뭐뭐 C 할 때 이게 퍼센트 C 처음 여기 있죠. name. 이 name엔 누가 들어있어? 홍길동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홍길동 C. 그 다음에 여기 재미있는 자바 언어 열심히 하세요. 이제 이렇게 나온 거를 알 수 있다. 어, 요게 이제 test char string을 한 거고요.
요건 이제 뭐 지금은 처음이니까 아, 그럴 테고, 어? 나, 다음에는 뭐 다, 다양, 요거 문자 일적에는 홑따옴표 이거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고, 문자일 경우에는 이게 이 안에 들어가는 거고, 이건 뭐 많이 해봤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A라는 놈 그대로 나갈 거고, 요거 에이비라는 문자열 나갈 거고, 여기 A, B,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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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문자열 나갈, 여기로 나갈 테고, 그 다음에 여기 퍼센트 에스씨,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여기 name이라는 변수잖아요. 홍길동이 name에 들어있으니까 어? 여기 요 name 안에 홍길동 이렇게 돼 있을 거다. 어, 이건 뭐 한번 출력해 보면 되겠죠. 음. A, A, B, A, 음, 열심히 하세요까지. 예. 열심히 하세요. 어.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번 거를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자와 문자를 가는 거 이렇게 텐 씨 하면 총 열 자리에다가 폭을 지정한 거고, 뭐 마이너스 텐 씨 하면 요건 왼쪽 정렬, 이거 혼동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열 자리의 문자열, 요건 마이너스 들어간 건 좌측 정렬, 왼쪽 정렬. 자, 자바는 묵시적으로 정수형 literal은 int, int, int. 그 다음에 실수형은 더블로 취급한다 그랬어요. 그죠? 연산을 수행할 때 두 개의 피연산자가 달라. 하나는 정수, 하나는 더블이잖아. 그럼 자동으로 확대형 변환을 수행한다. 그러니까 int를 더블로, 더블이 더 크니까 이게 바이트 팔 비트, short나 char가 십육, int 삼십이, 어, long도 삼십이죠. float 삼십이고 더블이 육십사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어. 근데 이제 이것도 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걸 뭐 전체로 다 외울 필요는 없겠지만 하여튼 더블이 제일 크다. 바이트가 팔 비트다. int가 삼십이 비트다. 뭐 이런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float도 삼십이 비트죠. 음. 자, int average 이를 구로 나누면 이거 봐봐. 정수 사가 들어가. 이 정수 구하 구를 이로 나누면 이게 사 점 오인데 여긴 지금 int로 돼 있단 말이야. int avg. 이건 정수라고. 정수는 이게 없으니까 얘가 사로 되는 거야. 사로. 정수기 때문에. 꼭 생각해요. 자, 더블. 더블이니까 얘는 사 점 영이 되는 거야. 여기. 어, int, int 정, 요거 계산하니까 int와 int를 계산해서 사가 더블로 어, 바뀌면서 사 점 영이 된다고. 어?
근데 이제 이거는 앞에는 int고 뒤에가 어, 더블이잖아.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 구가 어, 더블로 어, 어, 변형이 돼가지고 어, 사 점 오가 들어간다. 이런 거. 그 다음에 구 점 영 나누기 이 하면 어, 이것도 사 점 오가 들어가. 얘가 이 점 영이 되기 때문에 이건 이제 에, 기본이고 int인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거. 이거는 아- 이거 봐봐. 얘는 지금 구 점 영이 더블이잖아요. 어? 여기 이 점 영 더블이야. 더블 더블 계산해서 나오면 이게 사 점 오라고 하는 더블인데 이건 육십사 비트인데 이걸 int 삼십이 비트로 가니까 안 된다 이 말이야. 어? 어, 안 된다. 에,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어, 요 어, 스캐너 집어넣은 건 입력 받으려고 그러는 거죠. 입력 받으려고. 입력 받을 여기 요거 외우라 그랬어요. 이건 와- 암기야. 어, 스캐너라는 클래스 안에 있는 stdin이라는 객체고 그 객체로 하여금 이제 어, 키보드로부터 입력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를 우리 삼을 받았고 자, 그다음 그 다음에 처음에 받은 놈을 next int 해가지고 정수로 변환해서 first에다 집어넣고 두 번째 입력을 받았어. 이건 육이야. 육을 받아가지고 어, 여기다 집어넣고 이게 지금 두 개가 int int로 받았죠. 여기 int int예요. int int인데 여기 처음에 int 어 삼하고 육하고 어? 해서 이로 나눴는데 그럼 구니까 이게 사 점 오가 돼야 되잖아. 근데 사 점 오가 아니고 사 점 영이 된다. 주의하라는 거야. 어? 꼭, 꼭 이거- 이런 건 기억을 해야 돼. 왜? 음, 프로그래머가 이런 기본적인 거를 모르면 나중에 하여튼 큰 문제를 일으킨다고. 어? 자, 그 다음에 정수 연산 평균은 어, first 여기 이제 여기서 잡은 응? 요값 어, 요값 들어오겠지, 그지? 그 다음에 이 average 일입니다. 사 점 영입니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는 다른 게 뭐야? 여기 이 점 영으로 했어. 여기는 아까 이로 했고 여기 이 점 영으로 했어. 이랬을 적에는 어, 이 앞에 있는 이 int가 어, 자동적으로 형변환이 돼서 더블 형 더블형으로 바뀌어 가지고 사 점 오가 된다는 거. 이거 이거 굉장히 주- 예, 중요하다. 자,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뭐냐? 요거 요거 요거. 여기 더블이니까 사 점 오 나오겠지만 라고 생각하지만 얘가 int고 얘가 int이기 때문에 int형인 사가 나오고 이 사만 더블로 바뀌어서 사 점 영. 사가 나가는 것도 아니야. 사 점 영이 나가. 이 꼭 주시해요. 어? 그 다음에 이 점 영으로 바꿨을 적에는 자동 형변환을 시킨다. 이거, 이거 아주 어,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됩니다. 오케이? 예, 굉장히 중요한 거다.
데이터, 어? 데이터 타입 operation 원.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뭐 하나 빼먹고 갖고 왔죠? 하나가 더 많거나. 음. 저기가 빠졌네요. 여기 스캐너. 예. <clears throat> Import 안 시켜주면 그러죠. 자, 그게 왜냐면 뭐 저번 시간에 됐지만 여기 요 스캐너를 쓰려면 요, 요 부분을 쓰려고 하면 요 유틸의 스캐너를 import 해줘야 된다. 그죠? 자, 첫 번째를 아까 뭐 줬어? 삼, 삼 넣었나? 삼. 두 번째를 육. 이렇게 했더니, 어? 여기, 여기까지는 그대로 임-, 이해를 하실 테고, 요거, 요거까지도 이해하죠. 어. next int는 이제 여기서 받은 문자를 정수로 변환해서 second에다 넣어라. 그 다음에 이걸 두 개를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여기 중요한 건 뭐야? 정수 나누기 정수. 어, int. int 나누기 int는 int가 나와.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뭐가 나오면 사가 나왔어. 근데 이 사라고 하는 놈을 여기서 더블로 표시하라고 그러니까 에, 이게 더블로 사 점 영이 되는 거야. 어? 자, 그 다음에 이 점 영은 여기는 뭐야? 더블. 여긴 int. int. int를 W. 이렇게 하면 뭐야? 자동형 변환. 더블 더블. 해서 사 점 오. 다르다. 이게 정말 중요하다. 어? 어. 여러분들 이, 이런 거는 뼈에다가, 어, 어? 새겨야 돼. 그만큼 중요해.
자, 형변환. 어, 특정 자료형의 값을 다른 형태의 변수에 배정할 때 발생을 하는데 확대와 축소가 있어요. 확대는 당연히 요, 여기, 여기에 에, 들어가 있는 거를 여기다 넣으려니까 문제없이 된다 이 말이죠. 확대형. 두 개의 타입이 같거나 치역이 정의역보다 넓어 값의 손실이 발생되지 않고 저장되고 자동으로 형변환이 일어납니다. 어? int를 뭐 더블로 간다는 거. 자, 근데 축소형인 경우에는 확대 변환의 반대. 이게 이제 큰 놈을 작은 데로 가려다 보니 데이터가 잘리거나 안 되거나 뭐 그런 거야. 여기 정수 일을 이 점 영, 더블 이 하면은 이가 이 점 영으로 바뀌는 거고, 여기 double average 일은 double의 퍼스트에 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까도 본 것처럼 요거는 정수형으로 계산을 하고 그 결과 사 점 사였지. 사를 사 점 영 이렇게 바뀌어 버린단 말이에요. 이런 건 이렇게 쓰면 안 돼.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바이트 칠백을 바이트로 바뀐 걸 바이트로 갔더니 칠백을 어? 어, 밑에 여덟 자리로 간다. 이해했죠? 원래 바이트는 뭐라 그랬어? 어, 백이십팔까지, 어, 백이십칠까지밖에 없잖아요. 플러스인 경우. 근데 이게 칠백이면 뭐 칠백은 이만큼 나올 거 아니야. 어? 뭐 그걸 굳이 다 안 하더라도. 한번 해. 한참 걸려. 어, 그러니까 그 중에서 요것만 쓰기 때문에 앞에 건 다 날라가고 요 뒷데이터만 남는다. 이게 아주 중요해요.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이트를 int로 가는 경우 여기 백이십을 이라는 바이트를 int에다 넣잖아. 그러면 바이트형이 int형으로 바뀌어서 값의 손실 없이 하위 팔 비트에 그냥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 의미 이건 문제 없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백오십구 같은 경우에 어 A가 지금 int형이에요. 이만큼에 들어있어. 그런데 이거를 팔 비트로 들어가니까 어, 어마어마하게 축소가 되는 거야. 어? 그 어, 이오육까지 가잖아요. 여기 일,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오육. 여기가 일, 여기가 일이고, 어, 이오육에서 삼이자 삼, 일, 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거 뭐가 된다고? 삼이 된다니까. 뒤에 것만 남아갖고. 축소형 변환은 이렇게 데이터가 사라지게 된다. 어, 그래서 캐스팅 테스트 일 이제 한번 또 해봐야 되는데, 자, 지금 이거 이제 한번 해봐. 확대형 백이십을 자, 바이트잖아? int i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i를 들어, i니까 이거는 그대로 어, i값 백이십이 나옵니다. 확대형 변환 백이십. 이건 문제 없음. 오케이. 근데 이제 이오구인데 얘가 더블이에요. 이오구 점 사이팔. 자, 축소형으로 했어요. 요 j를 바이트로 바꿔버리니까 얘가 뭐가 돼? 삼이 되는 거예요. 삼. 음? 아까 봤죠? 삼 되는 이유. 삼. 그 다음에 여기 d 값이 이오구 점 사이팔을 int로 바꿔버리면 이오구만 남아요. 이오구. 뒤에 그 소수점 없어지기 때문에 i가 가고, 어, 그래서 이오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d를 바이트로 바꿨어요. 이오구를 바이트로 남으니까 이게 삼이 된다. 어? 이오구를 바이트로. 이해하세요, 이거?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에, 실질적인 데이터 다 집어넣고 하나하나씩 그 생각을 해봐야 돼. 굉장히 중요해. 음. 그러면 이제 요거 어, 캐스팅 테스트 일을 한번 해보면, 자, 확대형 변환. 이거 확대형은 뭐 이해하기 쉽죠. 바이트 백이십을 int로 바꿨으니까 뭐 문, 별 문제 있겠냐. 이건 오케이. 자, 근데 여기 사오구, int형 사오구가 있고 더블형 사오구 점 사이팔이 있다. 이거, 이건 정수 실수잖아. 어? 자, 그런데 여기 J라고 하는 놈이 원래는 뭐였냐면 이오구였단 말이야. 정수였단 말이야. 어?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int형이었다고. int형. 응? 이걸 바이트로 바꾸면 바이트는 팔 비트밖에 없어요. 팔 비트밖에 없기 때문에 앞에 거 날라가고 이게 이게 어, 뭘로 바뀐다고? 삼으로 바뀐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 에, B int 이오구를 바이트로 바꾸니 바이트로 바꾸니 삼이 된다 이제 이 뜻이고, 요거 D를 이오구 점 사이팔을 int형으로 바꾸면 얘는 어, 이오구가 되는 거야. 소수점 이하 다 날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D, 응? 바이트로 바꿨잖아. 이오구를 바이트로 바꾸니까 삼이 되는 이, 이 단계 꼭 기억을 하시고, 어, 혹시 이거 반올림도 되나요? 뭐 이런 거 생각하셔서 반올림 하는 게 아니라 잘라버리는 겁니다. 잘라, 잘라. 여기 이오구 점 구이팔이라고 해서 이백육십이 되는 게 아니고, 어? 그냥 없어져서 이오구가 되는 거다. 좀 이거 이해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여기 일, int, 이건 i 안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 문자 값, 아스키 값이 들어있어요. 요 일에 해당하는 아스키 값이 들어있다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누가 들어있냐면 a에 해당하는 문자 값이 들어있어요. 그럼 요거 i에다가 일을 더하면 요 i의 값에다가 어, 두 개를 더하니까 일 값은 사십구고 a 값은 육십오야. 어? 그러면 더하니까 백십사가 되는 거다. int k. 그래서 여기 i를 넣으라는 거고 j를 넣으라는 거고. 어? i 값, j 값. 그 다음에 둘이 더한 값, k 값 백십사가 나오는 거다. 그 다음에 육십육에 L에다가 육십육을 넣으래. 어? 육십육을 넣었더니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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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에다가 육십육을 넣고 십진수 육십육에 해당하는 유니코드 문자는 어, char의 L입니다. 어, L 헤더니 이게 이제 B, B가 되네요. 육십육. 지금 뭐였죠? 여기 L, L 값에 육십육이 들어가니까, 자, 육십오가 대문자 A, 육십육이 대문자 B야. 그래서 여기 요 L, L 안에 들어있는 게 육십육이잖아. 이 육십육을 char 문자형으로 바꾸니까 이게 large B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일, 응? 일. 문자 일에 대한, 그 일에 대한 아스키 코드 값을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그 값이 사십구라 이거야, 이게. 응? 외울 필요는 없지. 이걸 어떻게 다 외우고 있어. 자, A 값, 이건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육십오가 들어있는 거예요. 요건 뭐가 들어가 있어요? K에는 육십육이 들어있어요. 육십육이. 어, 그러니까 여기 요건 지금 int로 줬잖아요. int고 요건 코드 값이잖아요. 이게 육십육이 들어간 게 아니고 에, 앞에가 얼마야? 사십, 사십구 더하기 육십오가 들어있는 거야. 어, 이렇게 돼 있어. 주의. 그래서 이거를 이, 이해할 때 요거는 어? 문- 얘는 문자 코드이기 때문에 사십구하고 똑같다고. 사십구. 요것도 육십오랑 똑같은 거야. 그 다음에 이 i를 칠하니까 요거 값을 넣으라니까 사십구 나오는 거고 j를 칠하니까 육십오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k가 b가 나오는 게 아니라 백십사가 나온다는 거. 왜냐면 그냥 문자 코드니까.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고요. 요건 육십육 집어넣었잖아요. 육십육이 결국 얘를 육십육을 어, 문자로 바꾸니까 이게 대문자 B가 된다는 거. 자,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주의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